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후 두 시입니다. 일곱 시 사십 분에 시작해서 오후 두 시 정각쯤에 끝났습니다. 거의 여섯 시간, 일곱 시간입니다. 밥 먹은 거 따지면 이번에도 거의 다섯 시간. 다섯 시간 때 안 빼서 있으니까 얼굴 진짜 따가워요. 선크림 백 도짜리 엄청 발랐는데도 완 진짜 너무 얼굴 따갑습니다. 혹시나 골프 치신 분들은 선크림 많이 바르시고 아니면 얼굴에 다 가릴 수 있는 거 끼고 꼭 골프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골프 재밌게 다 쳤고요. 이제 숙소 갔다가 이제 호텔에 있는 수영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괌 여행의 마지막 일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재밌게 수영장 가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Yes, here. 아, 물 봐.
우와, 이쁘다.
호텔도 엄청 이쁘게 나온다. 여기는 수영장은 아니지만, 아, 그래도 조경 엄청 이쁘게, 이쁘게 해놨습니다. 이쁘다. 물 빨리 들어가고 싶어진다. 와, 와, 이쁜데?
우와, 이쁘다.
벌써 이쁜데?
좋은데
여기 앞에도 이쁘다.
일단 가봅시다.
여기는 바. 수가 저기 있어. 이거 봐. 우와, 햇빛 봐. 아, 밑에 가가지고 실제로 해변도 갈 수 있네. 여기 물 펄펄펄펄이야. <laughs> 여기 따신 물 있어요. 추우면 여기 들어가라는 건데 이미 이 동네가 이렇게 땀나도록 삼십 도인데 여기 한국인 많아서 한국인 주의사항도 다 있어요. 항상 방에서 봤었던 바다. 이거 봐.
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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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상당히 빠릅니다. 네, 보셨어요? 한 바퀴 도는데 와, 진짜 생각보다 빨라요. 와, 코에 물 다 들어갔다. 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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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빨라! 오! 와! 음. 짜라라. 불장이 오듯 어느덧 밝아졌다. 이야! 우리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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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석양까지 다 즐기고 괌 삼 박 사 일의 마지막 삼 일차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짐 싸고 있어요. 짐 싸고 있는데 진짜 긴급하게 알아낸 수화물 금지품을 알아냈습니다. 이겁니다. 스프레이예요. 바나나 선스프레이. 기념품으로 스프레이를 한 다섯 개씩 사가려고 했는데 괌 공항에서 막는데요. 이게 백칠십 그램이거든요. 백 그램까지만 반입이 가능한데 백칠십 그램이니까 선스프레이 가져왔어요? 하면서 다 갖다 버린대요. 그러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괌에 와가지고 선스프레이를 발견하면 일단 사지 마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사신다라면 이거 하나만 사서 괌 여행 때 동안 충분히 다 쓰고 버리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잘 자란 꿀팁으로는 여기가 미국이다 보니까 한국인들이 미국에서 뭘 많이 했죠? 예, 코인 워시, 코인 세탁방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코인 세탁방이 많아서 이런 휴양지 와가지고 물에 젖은 빨래들 그냥 비닐봉지에 집어넣고 그냥 이, 삼 일 동안 놔두면 쉰내가 막 풀풀 나요, 풀풀. 여기는 코인 워시가 엄청 많아요. 호텔에도 코인 워시가 있었고 근처에도 코인 워시가 많아가지고 다 돌리고 건조기는 무조건 로우로. 사 일차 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체크아웃 한 뒤에 어, 마지막 기념품점 좀 돌아다니다가 바로 공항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야! 피카스 카페. 영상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음식이 맛있어 보여서 찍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세 시까지만 하는 조식 전용 음식점입니다. 여기는 완전 로컬 맛집입니다. 다 로컬이에요. 완전 로컬 로컬. 이건 베네딕트 차무. 와, 음식들과 함께 보이는 바다. 톡 터지나요? 오. 고기 맛은 새콤한 제육볶음 맛. 거기에다가 완전 순두부같이 반숙된 계란, 그리고 버터 맛으로 엄청나게 깔끔하게 맛있는 퐁신퐁신한 빵까지. 근데 하나 부족했어. 케찹, 케찹 뿌리니까 진짜 맛있네요. 완전 맥모닝 고급 버전. 여기는 감튀 대신에 구운 감자거든요. 이것도 좀 매력 있어요. 케첩 찍어서 한 입에 쏙. 로코모코 진짜 맛있다. 로코모코의 맛은 완전 햄버거 패티, 밥 위에 햄버거 패티와 버섯, 그리고 계란, 여기 올라간 소스가 신기한 맛. 치즈버거 덮밥 먹는 느낌. 피카스 카페 추천합니다. 맛있다. 여러분들 드디어 공항 도착했습니다. 입국 수속 전부 다 마치고 이제 벤치에 앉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 두 시간 반 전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여유있게 들어왔어요. 입국 심사하는 것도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고요. 특이한 건 신발 벗어야 돼요. 신발 벗고 검사했는데 괜찮아. 좀 신기하더라고요. 맨발로 수수수수 들어왔어요. 대한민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이제 괌 여행 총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표 일 인당 십칠만 원에 살 수 있어서 갔습니다. 제가 두 명이서 총 갔는데 일 인당 표, 숙박비, 음식, 렌트카까지 포함해가지고 약 백만 원 조금 넘었습니다. 렌트카 전일 다 사용했고 숙소는 약 이십만 원 중반대였고요. 그리고 골프장 두 번 이용했습니다. 밥 한 번 먹으면 기본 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아예 예약을 하실 때 조식이 포함된 숙소를 결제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식비 아끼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괌 여행 중에서 정말 좋았었던 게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 정말 좋았습니다. 동남아보다는 비싸요. 확실히 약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의 그린피이기 때문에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그냥 노캐디 라운딩으로 편안하게 칠 수 있어서 그게 좋았습니다. 그 대신에 둘이서 치는데도 다섯 시간, 밀리는 날에는 일곱 시간 정도 골프를 쳐야 됩니다. 왜냐면 다른 사람 대기하고 뭐 하고. 근데 제가 갔었던 골프장 자체가 뒤에 엄청나게 바다가 이뻤잖아요. 열심히 바다 구경하고 힐링하고 그래서 여유 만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투몬비치도 엄청나게 이뻐가지고 석양 보면서 시간 보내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액티비티 할 것도 많고 휴식할 것도 많고 힐링할 것도 많은 게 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정말 제주도 같은 크기라서 차로 삼십 분이면 웬만하면 거의 다 가요. 그런데 이걸 대중교통을 타면 사실상 접근이 쉽지 않습니다. 차로는 사 분, 오 분인데 버스 타면 이십팔 분이래요. 대기시간 포함해가지고. 렌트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렌트카 방향이 우리나라 핸들 방향이랑 똑같아서 운전하는 거는 사실상 좀 편했습니다. 교통체계도 크게 다르지가 않아가지고 렌트카를 빌리면 아이스박스를 기본으로 줘요. 그 아이스박스에 호텔에서 지급하는 혹은 골프장이든지 이제 마트에서 이 달러에 팔아요. 엄청 큰 거 이 달러에 파는데 그거를 아이스박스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에 물 넣어서 댕기더라고요. 여기 기본적인 날씨가 약 삼십 도나 하다 보니까 매우 덥습니다. 매우 더운데 시원한 물 먹으려면 진짜 비싸요. 한 병씩 사게 되면 이 달러, 삼 달러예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기회가 되신다면 괌 한번 놀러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 제주도처럼 어디 휴양지 가고 싶으면 또 괌으로 올 것 같습니다. 돈 많이 버시고 여러분들 다 같이 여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우와? 너무 밝아. 세상이 너무 이뻐요. 여전히 괌은 이쁩니다. 로꼬모꼬리 진짜 다릅니다. 자, 여기 현지 음식이라는 느낌 빡 들고 먹어본 적이 없는 맛이라서 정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와, 완벽한 완벽한 반원이야.